청주의료원 안 숨은 맛집 카페 푸릇을 아시나요? 청주의료원 동관 1층. 이곳은 시니어 어르신들이 운영하는 특별한 카페, 카페 푸릇입니다. 매일 아침 어르신들은 정해진 시간에 출근합니다. 카페 푸릇은 흥덕 시니어 클럽이 운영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장의 하나로 건강한 식사와 음료를 제공하며 지역 주민과 의료원을 찾는 고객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곳의 주인공은 바로 시니어 어르신들입니다. 정갈한 손길, 따뜻한 마음, 그 손에서 신선한 샐러드와 건강한 음료가 만들어집니다. 누군가에게는 한 끼의 식사, 어르신들에게는 삶의 활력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카페 푸릇에 근무하는 권영숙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페 푸릇에 근무하는 성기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카페푸릇 근무자 연승주라고 합니다.
지인들하고 같이 차 한잔 하다 보니 이런 시니어라는 게 있다고 해서 제가 흥덕 시니어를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카페푸릇이라는 것이 생기는 게 있어서 이걸 하시면 어떻겠냐고 그래서 제가 카페라는 자체가 듣기가 엄청 좋아가지고 기다렸다가 신청을 해가지고 면접 보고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건강한 먹거리 해갖고 샐러드, 샌드위치, 또 음료, 건강 음료, 야채, 과일 종류를 이렇게 갈아서 이렇게 주는 것도 있고, 또 수정과, 식혜 이런 음료 이런 거를 이렇게 만들어서 드리고 있습니다.
70이 넘어서 이렇게 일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 가족들도 좋아하지만 옆에 있는 지인들이 어휴 그런 게 있냐 그러면서 주위에서 이렇게 호응이 많이 좋고요. 저도 엄청 보람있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가족들은 일단 긍정적이고 제가 나가서 뭘 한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좋아해요.
카페라 해서 꼭 발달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충분히 건강하시고 저기 하면 할 수 있다고 전해드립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지만 모르던 분들도 만나서 사귀고 같이 일도 배우고 나가서 제가 카페 푸릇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다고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이런 기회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새로운 그 경험을 통해서 네, 지금 만족하고 즐겁게 일하고 있습니다.
청주시 사지동에 사는 신하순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이미용 봉사를 하러 와요. 그런데 여기에 푸릇이 생겼다고 그래서 와서 시켜서 먹었는데 맛도 괜찮고 너무 좋네요. 여기는 시니어 어르신들이 오셔서 이거를 하시는데 맛도 괜찮고 또 분위기도 괜찮고 어르신들이 하시니까 그런지 친밀감도 있고 너무 좋아서 자주 오게 될 것 같아요. 어르신들이 해주시는 거라 그런지 엄마들의 그 손맛이 우러나서 그런지 맛도 좋고 자주 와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네, 가격이 저렴해서 여기 이미용 올 때마다 여기 들려서 꼭 먹고 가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흥덕 시니어클럽 카페푸릇 담당자 이혜숙 사회복지사입니다. 카페 푸릇은 청주흥덕 시니어클럽에서 운영하는 공동체 사업으로 현재 청주의료원 안에 위치하고 있으며 신선하고 건강한 샐러드, 샌드위치, 건강 음료를 어르신들이 직접 만들고 판매하는 사업단입니다. 선발은 흥덕 시니어클럽에서 공고와 접수를 받고 있고요. 그 접수된 인원에 의해서 간단한 면접을 진행합니다. 면접은 건강한 신체가 아무래도 가장 중요하고요. 조건이. 그리고 서비스 마인드, 사업에 대한 이해도, 건강식에 대한 관심, 이런 거를 중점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음식을 만들어서 판매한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닌데 처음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어색해 하시고 조금 쑥스러워 하시던 어르신들도 지금은 시간이 지나면서 굉장히 자신감이 생기고 활력이 생기셨어요. 그래서 저희 매출이 높아지는 날은 어머님들이 엄청 뿌듯해 하십니다. 저희가 참여자들한테는 우선적으로 소득 보전이 되고 사회에 참여를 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일상이 건강한 패턴으로 이렇게 돌아가며 회복을 시킬 수 있다는데 아무래도 도움을 드리는 것 같고요. 그리고 청주의료원 안에 있다는 그 특성상 지역 주민들한테도 건강한 음식을 양질의 서비스로 제공한다는 그런 공익적인 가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어머님들 항상 밝은 미소와 건강한 모습으로, 열정적인 모습으로 저희 카페 푸릇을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머님들 덕분에 저희 카페 푸릇이 따뜻하고 건강한 공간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어머님 그 열정으로 저와 카페푸릇 어머님들 모두가 성장할 수 있도록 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간.